생식기 발육은 더 치명적인 게 뭐냐면, 나무로 친다면 생식기에 해당되는 게 꽃이거든요. 여러분, 나무는 본인의 생존에 문제가 생기면 꽃을 안 피워요. 해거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도 내 몸에 문제가 생기면 생식기능에 문제가 제일 먼저 생겨요. 생식기능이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나이 들면, 그러니까 젊었을 때에 비해서 나이 들었을 때 성기능이 좋아요? 안 좋아요. 다 인정하시죠?
예.
<laughs> 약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들과 또 학생들과 함께 오늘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맥문동 소개할 텐데, 이 맥문동을 그 꿀처럼 청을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설명해도 못 믿더라고.
와.
지금 앞에 보이는 냄비에 있는 게 맥문동 지금 달인 물인데요. 보세요. 지금 이 정도잖아요. 이게 한 근을 달인 거예요.
와.
그러니까 600g. 근데 600g을 달여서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맥문동 청 만들기 전에 맥문동 또 달여서 왔잖아요.
네.
이거 지금 우리가 18명이나 18개로 지금 나눴거든요. 이게 몇 근인 줄 아세요? 18개 이게. 이것도 한 근이에요.
와.
지금 오늘 방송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돈을 많이 투자했어요, 지금. 그 고로 맥문동이 비싼 거 아시죠?
예.
두 근이에요.
네. 두근두근.
그러면 오늘 이 방송이 떠서 이만큼을 <laughs> 뽑아내야 돼.
네.
그러니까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요.
예.
그렇죠?
네.
일단 맥문동 달인 것의 맛을 보겠습니다. 하나씩 드셔보세요.
네.
이거 볶은 거 아니죠?
맥문동 볶은 거 아니고요. 그냥 말린 거.
예.
네. 먹어보니까 맛이 되게 달콤하지 않아요? 달콤해요. 혀에서 느껴지는 이 달콤함만으로도 맥문동이 보약이라는 걸 짐작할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청을 만들 건데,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맥문동 청을 만들 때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요. 그냥 이 달인 맥문동을 졸이기만 하면 돼요. 자, 이제 불을 켜겠습니다. 일단은 기다리겠습니다. 졸여질 때까지. 가장 먼저 현실적으로 써야 될 것은 이제 폐나 기관지 쪽인데, 폐나 기관지가 건조해져서 나타나는 기침, 천식에 가장 많이 쓸 수 있어요. 그것도 이제 마른 기침에 쓸 수 있다고 지난번에 얘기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옛날 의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대개 후대 사람들은 심폐를 치료할 때 자주 이 맥문동을 썼는데, 옛날 의사들은 비위를 치료하는 경우에 자주 썼다. 이 얘기는 내가 나이 들었을 때 사람이 몸에 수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비율적으로 몇 프로 정도라고 얘기를 하죠?
70%. 근데 여러분들은 70%가 아니에요. 태어났을 때, 젊었을 때, 아이일 때, 일때가 70%고요. 성인이 되면은 60% 정도로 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노인이 되면은 50%까지 줄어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 1분 50%일 거예요.
서글퍼요.
<laughs> 태어났을 때보다 20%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게 몸에 나타나겠죠.
네.
예를 들면 피부가 거칠어지고요.
네.
머리카락도 거칠어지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눈으로 볼 수 없는 곳, 예를 들면 여러분들 위, 장 건조해졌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논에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 벼가 자랄 텐데 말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럼 잘 자랄까요?
아니요.
못 실정이가.
그렇지 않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위나 장에 있어야 될 수분이 없어졌다면 그 기능도 떨어질 거란 얘기죠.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 봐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먹을 것이 풍부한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네.
옛날 그 사극 같은 걸 보면 좀 삐쩍 말라있고 사람같이 안 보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젊음에도 불구하고 몸에 수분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은 안 보이는 위장은 어떻겠냐라는 거예요. 거기에도 말라 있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 위장 기능이 약할 거란 얘기예요. 그럼 위장이 약하다는 얘기는 식욕도 없고 소화도 안 되는 거죠. 자, 이 경우에 우리가 소화제로 쓸 수 있는 약들이 있죠.
백출.
창출,
백출, 창출,
진피.
진피.
진피, 목향, 산사, 사인, 이러한 소화제를 쓴다고 해서 이 근본적인 게 해결될까?
네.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에 소화 안 되는 거는 좀 해결될 수 있는데 또 소화불량이 생길 거라는 얘기죠. 그 경우에 이제 갈라진 논바닥에 물을 대줘야 벼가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근본적으로 몸에 물을 대줘야 되잖아요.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맥문동인 거죠. 그래서 사실 맥문동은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기관지 폐가 건조해져서 나타나는 증상에 가장 1번으로 써야 되고요. 이 의서에서 얘기한 대로 위나 장에 문제 있을 때도 맥문동을 쓸 수 있다는 거 좀 폭넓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옛날 의서에는 불임증에도 쓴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맥문동을. 근데 왜 그럴까요?
돼요.
예.
그건 아닌 거예요.
진액을 보충해 준다. 이제 이 얘기가 조금 더 근접한 건데, 옛날 사람들 기준으로 그러니까 영양 결핍이 있었고 또 뭐 추위나 더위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방어가 좀 안 됐었고 어쨌든 허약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이 허약한 상태에서는 몸에 모든 게 발육이 잘 안 돼요. 옛날 사람들 키도 작았잖아요.
네.
일단 옛날 사람들은 대부분 발육이 잘 안 됐어요. 근데 그 발육이 전체적으로 키만 생각하면 안 되고 모든 장기의 발육이 안 됐다는 거죠. 그 중에서 생식기의 발육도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생식기 발육은 더 치명적인 게 뭐냐면 나무로 친다면 생식기에 해당되는 게 꽃이거든요. 여러분, 나무는 본인의 생존에 문제가 생기면 꽃을 안 피워요. 해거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도 내 몸에 문제가 생기면 생식기능에 문제가 제일 먼저 생겨요.
생식기능이 약해진다는 뜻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나이 들면, 그러니까 젊었을 때에 비해서 나이 들었을 때 성기능이 좋아요?
안 좋아요.
다 인정하시죠?
예.
<laughs> 발육이 잘 안 돼서 불임증이 생기는 거죠. 이때도 맥문동을 썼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 우리가 맥문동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아까 우리가 컵으로 한 잔씩 먹었잖아요.
예.
네.
자, 그렇게 매일 달여서 먹는 게 쉽지 않죠.
네.
이게 여기 주부들도 계시는데 매일 뭔가 달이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맥문동을 청으로 해서 만들어서 먹는 거죠. 이렇게 끓어서 계속 수분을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꿀처럼 돼요. 아무것도 안 넣었죠, 지금.
네.
맥문동만 들어간 거예요. 그럼 나중에 진짜 꿀처럼 변하거든요. 꿀처럼 만들면은 장점이 뭐죠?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먹기 그리고 편하다.
먹기 편하다. 이거 매번 달이지 않아도 이 청을 그냥 떠먹으면 돼요.
원액으로.
완성됐습니다. 맥문동 청 완성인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진짜 청이 됐는지 봅시다. 자, 이야, 진짜 엿 같죠?
예.
조청 같아요.
조청.
조청 같아요.
예?
조청.
조청 같아요.
아니 진짜 예전에 공무원들 교육을 하는데 이거 만들어가지고 진짜 엿 같죠 그러더라고 그분이.
같아요, 꿀.
<laughs> 맥문동 한 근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한번 긁어볼까요? 이 정도.
얼마 되지도 않아.
얼마 되지도 않다고 한 분도 있지만 와, 많이 된다라고 한 분 있잖아요.
네.
맥문동 한 근이 대략 달여서 먹었을 때 한 달 정도 먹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만큼이 한 달분인 거예요. 이만큼이. 그러면은 티스푼을 먹는 게 낫겠죠? 밥 숟가락으로 먹다가는. <laughs> 오, 진짜 잘 됐다. 그죠? 자, 이제 맛을 볼까요?
예.
네. 정말 간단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맥문동 달이고 그걸 졸이기만 하면 돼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상하지가 않아요. 맛도 일단 먹어보면 알겠지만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안 먹어요.
예. 맛도 상상 이상으로 좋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아시겠지만 한번 딱 찌르고 또 찌르면 안 돼요, 여기다가.
자, 한 번에 그냥 한 숟갈씩 드세요.
자,
한 숟갈씩 먹는 양이에요.
한 숟갈씩 또 풀어요.
저도 맛을 보겠습니다. 아이, 자, 오늘 방송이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네.
복불복이야.
먹어봐요.
많이 드세요, 많이.
어때요?
겁내 맛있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요. 조청 그렇게 먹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꿀맛이야, 정말.
꿀보다도 훨씬 맛있어요.
난 70년 만에 처음 먹네요.
응? 역 같죠? 아니, 방송하는데 내 앞에 이렇게 뭔가가 많이 있는 건 처음이야.
먹어봐요, 한번.
내가 주인공인데 지금 뭐야 이거.
아니, 눈 숟가락으로 걸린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눈 숟가락으로.
아니.
너무 맛있다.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네, 아니, 너무 맛있다라고 하지 말고
네, 또 먹고 싶은데요?
꿀맛이야.
좀 약간 구체적으로 표현해주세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꿀맛이야.
보양.
꿀보다도 훨씬 맛있고 단맛이 훨씬 더 위주로 있고,
완전 연막이고 있네.
고급진 단맛.
네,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게.
자, 여러분, 조용히 좀 하세요. 방송 마칠게요. 조용히 좀 하세요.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방송이 이렇게 끝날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맥문동청 여러분도 집에서 만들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아주 쉬워요. 그리고 효과도 좋아요.
예.
맛도 좋고 효과도 좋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힘들어.